안녕하세요. 인천 천지일월당 황도령입니다. 이천십구 년도 오늘 기해년 어, 마흔하나 기미생들 점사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천십팔 년도 무술년에 우리 기미생들 좀 많이 중립돼, 중립돼 있었어요. 중립돼 있었고 그냥 평탄하게 그냥 흘러가라 그러는 사주팔자였었어요. 사주였었어요. 어, 근데 병신년서부터 정유년에 그렇게 썩 좋지 않은 기운들이 들어오고 공망수, 이별수, 쉽게 따지면 어, 뭔가 신액도 돌고 액운도 돌아서 뭔가 좀 고생들 많이 하셨을 분들도 계셨을 거고, 또 집안내, 어, 어, 사주, 집안내가 워낙 튼튼하고 또 좋으셔서 또 성공길에 또 탄탄하게 또 들으셨던 분들도 계셨을 텐데, 어, 올 우리 기미생들, 어, 고생한 만큼 올해 조금 많이 좋아지는 해운년이에요. 그리고 사주에 우리 기미생들이, 어, 부, 어, 부모 존존자들이 있으시면 부모 존존자들이 또 이별 공망수가 있었던 또 부모 어렸을 때 부모 일신들이 조금 빨리, 어, 여의거나 이르셔야 될 분들도 있었고 혼자 자수성가하면서 살아나가셔야 될 분들이 좀 많으셨을 거예요. 근데 우리 기미생들 보시면 워낙 강직하고 충직하고 또 성격들이 워낙 올곧아서, 어, 내 목에 칼이 들어와도 허튼, 어, 또 말씀은 안 하시는 분들이고 또 워낙 튼튼하신 분들이고 내가 살아오면서 그래도 내 발자취에 노력하고 성공해야겠다는 사주팔자들이 좀 많습니다. 근데 우리 기미생들 올해 어쨌든 기해년에 오늘은 다 기미생도 마흔하나도라 남매운자 혼돌다 차리신다 둘러보신이 올수전 관운도 많아요. 관운도 많고 벼슬록 시험운도 많습니다. 다 아, 어떤 자리에 오르셨던 분들은 다 우리 자손나비도 올수전 보니까 어떤 자리에 올라가셔서 자리 발자취에 계신 분들은 성공수가 탄탄대로 오실 거고, 또한이도 집안내로 경사가 돋을 거예요. 경사들이 돋아서 하는 일도 오는 일도 내가 지금까지 고생한 일 책임받고 보상받는 시기다 라고 그러셔요. 그리고 올수전에 문서운이 작년서부터 올수전에 그래도 문서운이 들어서 문서인연 좋게 잡아서 또 승승장구할 텐데, 우리 기미생들은 부동산 일, 쉽게 따지면 부동산 일 하시는 것도 좋으시고, 또한이도 우리 보험 설계사들, 그리고 또 땅 투기, 쉽게 따지면 땅 봐주시고 매매 소원 열어주시는 우리 부동산 하시는 분들도 중요하시겠지만, 우리 자손나비들 어쨌든 관록 관운이 있어서 어, 그런 쪽으로 하시면 내 것도 성공길에 계시고 남의 것도 성공길에 올려주실 수 있는 사주팔자, 사주팔자세요. 그리고 또한이도 어려서부터 몸으로 신액을 많이 맞았, 마, 맞으셨다면 무당이 되시고 신밥을, 신밥을 먹으셔도 잘 불릴 수 있는 신명들이 많이 차고 내리셔서 튼튼한 신주가 있어요. 천신에서 문이 열려서 이 자손들은 어, 불려도 그냥 억사같이 불리고 박사같이 불릴 수 있는 신록들이 차고 나는 해운년이기도 해요. 그런데 어쨌든 간 신의 부모 잘 만나야 잘 불리는 거고, 신의 부모가 어쨌든 탄탄하게끔 잘 공부가 잘 돼서 자손들 잘 가리켜야 잘 불리겠지만, 그래도 조상에서 많이 도와주세요. 중복을 가지신 조상님들이 많이 도와주셔서 대복보다 중복이라 항상 그래도 내 재물이 끊이지 않고 내 이불록이 끊, 끊이지 않고 내가 내가 바라고 내가 원하는 걸 조상님들이 많이 이뤄주셔서 성공자치에 크게끔 가실 수 있는 분들이니까 올 마흔 하나에 어쨌든 대운들 바라보시고 계시고 좋은 기운들 바라보셔서 성공할 수 있는 진취적인 것들이 많습니다. 또 어, 헤어졌었던 분들, 남편분하고 또 어, 와이프분하고 서로 갈라지셔서 서로 이별 공망이 나서 떨어졌었던 분들은 재혼 기운이 다시 있고요. 재혼, 재혼할 수 있는 기운이 다시 있어서 좋은 또 가정을 또 다시 이뤄나갈 수 있는 시기점들도 같이 따라간답니다. 하여튼 문서운은 좋으니까 문서록이 워낙 탄탄하고 좋으셔서 문서인연 쪽으로 손재 볼 일은 없으니까 무슨 어떠한 투자가 만약에 조금 있으시거나 어떠한 데다 뭔가를 좀 내가 이뤄내서 큰 문서가 아니더라도 작은 문서라도 올해는 좀 지어짓고 가시면 나중에 그것이 나한테 큰 문서로 변할 수 있는 금전록이 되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단지 하나 올 수전에 무언가 어, 내가 내 마음대로 뭔가 처, 초장에 좀 펼쳐지지 않으시더라도, 초장에 조금 펼쳐지시지 않으시더라도 조금 어, 시간적인 거를 조금 두시고 어, 이월달, 삼월달서부터 조금씩 내가 기운이 바뀌고 풀리는 시기점이 있으시니까 오히려 겨울달보다 어, 양띠들이 뭐 겨울에 강하지만 겨울달보다 올수전 여름달, 봄달, 쉽게 따지면 찬바람이 이제 불어서 새싹이 조금 돋을라는 어, 이월달부터 조금 많은 기운들이 조금 상생할 수 있으니까 음력 이월달서부터 내 뜻을 조금 뭔가 펼쳐보시고 시기점을 잘 찾으세요. 그리고 뭔가 큰 돈들이 없으시고 뭔가 어떤 기도불공을 다 하지 못하시어서 만신네들한테 어떠한 비, 비름이 조금 부족하실 수 있으시겠지만 조상님 대우 잘하시고 조상님 묘에 가서 어, 술 한 잔 석 잔 따라 놓고 오시는 게 올 수전에는 더 좋은 기운을 많이 받으실 거예요. 어, 그러시니까 올 수전에는 어, 조상님 묘도 찾아볼 수 있는 시기점들을 찾으시고 또 어, 뜻하지 않은 기운들을 많이 받을 수 있으니까 뭐든지 좋게 마음 먹으시고 오래 행동하세요. 그리고 사람 간에 인연 간에 나한테 구설이 좀 따를 수 있어요. 올 수전에. 왜냐하면 우리 기미생들이 내가 너무 탄탄하고 내가 너무 어, 강직하고 충직하기 때문에 어, 남들이 내 얘기라는 걸 싫어할 수 있지만 싫어하는 시기점들을 찾을 수 있어서 나한테 구설도 따르고 시비도 따르고 괜히 뜻하지 않아서 나를 화를 돋굴 수 있는 시기점도 올 수 있지만 어, 사람은 어, 말 안 하고 상종 안 하면 더 말 안 더 말 안 옮긴답니다. 그러니까 내가 더 잘났다고 생각을 하시고 내가 더 튼튼하다고 생각을 하시고 헛되인 사람들한테 괜히 휘둘려서 내가 좋은 운기를 받아야 될 거를 놓지 말으시고 올 수전에는 그냥 흘러 넘기세요. 흘러 넘기시고 어, 어쨌든 간 사주팔자에 이제, 이제 앞으로는 혼자 가지 못하십니다. 혼자 가는 사주팔자가 없어요. 사주에 어, 천리 가는 말도 어, 멀리 가는 말도 같이 가는 말이 더 오래 가고 멀리 간다고 올 수전에는 뭔가 나한테 주위에 둘 수 있는 사람들을 많이 챙기시고 생각을 많이 하셔서 움직이면 나한테 어쨌든 되로 돌아올 수 있는 기운들이 워낙 많으세요. 우리 기미생들. 그러니까 올 수전에 좀 자, 발자취를 잘 보시고 튼튼하게 움직여 보세요. 그리고 어쨌든 간 올 수전에 뭔가 뜻하지 아니하게 움직일 일이 많아요. 움직일 일이 많은데 서북 방향, 서북 방향에 올 수전에 조금 남쪽 방향, 서쪽 방향에 문수중이 많이 다치지만 또 때, 때디 아니하게 동쪽으로는 기운이 많이 열려 있으니까 그 동쪽으로 기운을 많이 받아서 움직이시면 또 음, 좋답니다. 그러니까 한마디로 내가 집을 들어갈 때도 뭐 좋은 기운을 받아 들어갈 때 동쪽을 거쳐 들어간다던가 아니면 일부러 내가 동쪽 자리로 해가 뜨는 자리로 내가 뭐 침대 머리맡을 바꿔본다거나 내가 뭔가 좀 더 햇빛을 많이 바라볼 수 있고 동쪽의 기운을 더 많이 바라볼 수 있는 방향으로 움직이시면 손해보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 올수전에 어쨌든 자리, 자리 방향, 머리 방향을 잘 두셔야 어, 괜찮고, 우울증, 쉽게 따지면 내 강직이 너무 세기 때문에 나를 너무 잡아둘라 하거나 나를 너무 저기 하려면 우울증이 걸릴 수 있으니까 될 수 있으면 그런 표출을 잘 하셔서 좀 자유롭게 조금 나를 좀 자유롭게 해나갈 수 있는 점도 좀 잘 찾아주시면 어, 기미생들 영락없이 성공하시고 좋은 길 가실 수 있습니다. 올 기해년에 이천십구 년 우리 기미생 양띠들 어, 여자분도 남자분도 다 좋으시니까 올해 탄탄대로 하시고 올해 잘 잡아놓으시면 내년 내후년도 어, 어째 좋은 기운으로 찾아나가서 뭔가 큰 문서들, 큰 인연들 잡을 수 있으니까 소원 성취 이루시길 바랄게요. 감사합니다.